We've had this conversation, and you seem to agree with me. But when there's conflict.
네, 안녕하세요. 몬스터입니다. 오늘도 역시 옆에 보이시면 싸이벡스 브이알 원의 어, 세트가 진짜 완성이 되어 내일 이제 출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요거는 경기도 일산 쪽에 나갈 제품들인데요. VR, 아, 브이알 원 십 종입니다. 지금부터 리폼을 이게 찐 리퍼다라는 거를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리폼 했는 거를 한번 보시죠. 자, 지금부터 어, 리폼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원래 요 색상은 화이트 색상은 아니었고 다른 색상이었는데 지금 어, 요걸 구입하신 관장님께서 화이트로 어, 원하셔서 프레임은 화이트 색상에 레자는 브라운 색상으로 이렇게 지금 all 리폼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 뭐 군데군데 이제 스티커라든지 위에 위쪽에 있는 커버만 어, 덮으면 백 퍼센트 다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검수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가 봐도 이거는 새 제품이다라고 생각할 정도의 컨디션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도장도 정말 예쁘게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앞쪽 케이스 있는 부분도 지금 아직까지 먼지가 좀 묻어 있는 상태인데 먼지를 닦고 하게 되면 어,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왔고, 보시면 이게 피씨입니다. 피씨. 폴리카본레이트라는 재질입니다. 준말로 피씨인데요. 피씨 재질을 하게 되면 이거는 관장님들께서 망치를 들고 와서 때려도 안 깨져요. 그만큼 내구성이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보십니다. 네, 일반 아크릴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만큼 저희가 리폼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밑에 이렇게 보시면 볼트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부 다 가공을 해서 새 제품 같이 보일 수 있도록 정말 하나하나 제가 신경을 써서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근데 저희는 다 정품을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이 정품하고 일반 그립하고 차이가 뭐냐, 굵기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오리지널 같은 경우에는 그립도 살짝 굵어요. 그래서 그립감도 다른데, 일반 고무를 꽂게 되면 그립도 얇고 그립감이 달라짐으로써 운동감도 현저하게 좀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저희는 요런 그립이라든지 요런 모든 부분들을 다 정품으로 이용했다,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요런 볼트부터 해서 전부 다 어, 새 걸로 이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립이 정품으로 어, 뽑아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 화이트가 아닙니다. 이거 영상 한번 자세히 한번 보여줄래요? 일반 화이트는 아니고 레자톤이라 해서 무늬가 살짝 들어가 있는 그런 어, 화이트 톤입니다. 그래서 이게 좀 퀄리티가 좀 많이 달라요. 굉장히 예쁘고 레자도 브라운 색상으로 해서 어, 잘 어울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아, 역시 텐션감이 좋습니다. 브이알 원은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인데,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좀 남다른 텐션감이 좋다는 겁니다. 이 무게 추에서 전달되는 이 무게감이 좀 남달라요. 일반 <clears throat> 뭐 사이백, 아, 라이프라든지 이런 거에 비해서 텐션감이 굉장히 좋아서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이고, 그리고 제품 자체가 컴팩트하잖아요. 그래서 이 컴팩트하는 것도 굉장히 좀 장점입니다. 그리고 반면에 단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는. 그런 거는 자세한 거는 <clears throat> 전화 주시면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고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지금 검수를 하고 있지만 아, 아주 퍼펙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I've been searching my life, I just couldn't find it. Whenever, whenever I've been searching my life, but then I found it. Now I won't let you out of my sight. Keep this feeling forever and ever. I'm there when you need me, whenever, whenever. Keep this feeling forever and evermore. I wanna keep this feeling.
<clears throat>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싸이벡스 브이알 원이나 브이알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거 관장님들 중에 조금 모르신 분들도 계셔서 말씀드리는데요. 어, 보통은 익스텐션 같은 경우에는 옆에 핀이 있거나 핀으로 조절하거나 아니면 어, 로타리로 돌리는 방식으로 해서 이게 <clears throat> 발목 패드가 고정되는 방식이 많은데요. 브이알 원이나 브이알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핀이라든지 로타리 방식이 아니라 그냥 <clears throat> 말 그대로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하시는데 이렇게 고정이 안 되는 방식이에요. 어, 이거, 이 방식은 그냥 오히려 이게 더 편해요. 사용하시기에는. 그냥 올리셔서 그냥 이렇게 올리게 되면 자동으로 딱 걸려요. 그런 상태에서 그냥 올리게 되면 어, 내 다리에 <clears throat> 발목에 맞춰서 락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요게 오히려 더 사용하시기에는 어, 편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르신 분들은 이게 뭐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셔서 혹시나 싶어서 한번 짚고 넘어가 마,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굉장히 <clears throat> 잘, <clears throat> 잘 되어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 퍼펙트하고 <clears throat> 최고의 퀄리티를 뽑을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어, 제품에 궁금하신 분이나 제품 문의하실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좀 더 자세하게 어, 설명을 드릴 수 있으니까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어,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검수를 완료하고 내일 경기도 일산에 가서 다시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내일 다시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